안녕하세요. 2023년 9월 고1 22번입니다. We all negotiate every day, whether we realize it or not. 우리 모두는 매일 협상한다. 우리가 그것을 알든지 아닌지 간에. 주어 동사 나왔고요. Negotiate, 협상하다 라는 뜻이죠. Whether, 무엇이든 아니든 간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Whether 뒤에는 주어 동사로 연결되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Or not 뒤에 올 수도 있고 whether 바로 앞에 붙어서 whether or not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whether or not we realize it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Yet few people ever learn how to negotiate. 그러나 배운 사람은 거의 없다. 협상을 하는 방법을 배운 사람은 거의 없다. Yet 그러나 라는 뜻이 왔고요. Few는 이때 뒤에 복수 명사가 오고 부정적으로 거의 없는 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배운 사람들이 거의 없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목적어로는 의문사 to부정사 형태로 명사적 용법이 나왔습니다. 협상하는 방법, 어떻게 협상하는지 이렇게 해석합니다. Those who do usually learn the traditional win-lose negotiating style rather than an approach that is likely to result in a win-win agreement. 협상하는 방법을 배우는 사람들은 주로 배운다. 전통적인 한쪽에만 유리한 협상 방식을 배운다. 무엇보다 접근법인데 무엇의 결과를 낼 가능성이 있는 양측에 유리한 합의의 결과를 낼 가능성이 있는 접근법보다는 한쪽에만 유리한 협상 방식을 배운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Those는요, 이때 who라는 주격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데요. 이때 those who, 무엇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do가 의미하는 것은요, 앞에 나왔던 learn how to negotiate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협상 방법을 배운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목적어, 여기 보면 win-lose가 나왔죠. 한쪽에만 유리한, 그러니까 한쪽은 지고 한쪽은 이기는 그런 협상 방식을 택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협상 방식을 배운다. 무엇보다 an approach, an approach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 형태 비동사가 나왔죠. Be likely to 동사 원형, 못할 가능성이 있는 이라고 해석을 하고 result in, 어떠한 결과를 낼 가능성이 있죠. Win-win, 양측 다 이겨요. 양측에 다 유리한 합의를 낼 가능성이 있는 결과를 내는 접근법보다. This old school adversarial approach may be useful in a one-off negotiation where you will probably not deal with that person again. 이 구식의 적대적인 접근법은 유용할지도 모른다. 일회성 협상에서 너가 아마도 다루지 않을, 상대하지 않을, 그 사람을 다시는 상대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일회성의 협상에서 유용할지도 모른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in이라는 전치사 뒤에 a one-off negotiation을 선행사로 취하는 where는 관계 부사입니다. 뒤에는 완전절이 오고요. In which라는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도 있겠죠.
Deal with, 다루다. 여기서는 상대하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럽겠습니다. 그 사람을 다시는 상대하지 않을, 아마도 상대하지 않을 그런 일회성 협상에서는 이런 구식의 적대적인 한쪽만 유리한 협상 방식이 적절할 것이다. 네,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협상에 대해서 배운 사람은 거의 없고 만약에 배운다고 하더라도 전통적인 한쪽에 유리한 방식을 더 많이 배워요. 양측에 유리한 합의 도출법을 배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전통적인 방식은요, 일회성 협상 시에 유리합니다. However, such transactions are becoming increasingly rare because most of us deal with the same person repeatedly, our spouses and children, our friends and colleagues, our customers and clients. 그러나 이러한 거래들은 점점 드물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들 중 대부분은 상대해야 한다. 같은 사람을 반복적으로 상대한다. 배우자와 자녀, 우리 친구들과 동료, 소비자와 의뢰인을 반복적으로 상대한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와 왔습니다. Such transactions 복수이기 때문에 are라는 비동사의 복수 형태가 왔고요. 비동사 현재와 현재 분사가 만나서 현재 진행형입니다. 근데 become이라는 동사는 뒤에 주격 보어를 취하죠. 주격 보어로 rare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Because라는 이유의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는데요. 이때 deal with도 마찬가지로 상대하다라고 해석합니다. In view of this, it's essential to achieve successful results for ourselves and maintain a healthy relationship with our negotiating partners at the same time. 이러한 관점에서 중요하다. 성취하는 것이 성공적인 결과를 성취하는 것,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성공적인 결과들을 성취하고 유지하는 것, 건강한, 건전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누구와? 우리의 협상 파트너와 동시에 건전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In view of this, 요거는요, 이런 관점에서라고 해석이 되고 in this sense, in this respect, in this point of view, in this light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it은 이때 가주어고요. 진주어 명사적 용법으로 여기 to부정사로 나왔죠. 이때 to achieve and to maintain이 병렬로 나왔습니다. Successful results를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achieve, 성취하고 동시에 우리의 협상 파트너와 건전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In today's interdependent world of business partnerships and long-term relationships, a win-win outcome is fast becoming the only acceptable result. 오늘날의 상호 의존적인 세계에서 비즈니스 파트너십과 장기적인 관계의 상호 의존적인 세계에서 양측에 유리한 결과는 빠르게 되어가고 있다. 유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가 빠르게 되어가고 있다. in이라는 전치사 뒤로 today's independent world 하고 명사 구가 쭉 이어졌습니다.
A win-win outcome, 아까 저 win-win, 양측에 유리한, 양측이 다 이기는 이러한 의미가 된댔죠. a가 붙었기 때문에 단수 형태 be동사가 나왔고 또 be동사랑 현재 분사가 나와서 현재 진행형이 나왔습니다. Fast는 이때 부사로 빠르게 라는 뜻입니다. Become이라는 동사 뒤로 주격 보어로 명사 나왔죠. 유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결과다. 네, 위에서 나왔던 전통적인 일회성 협상 시에만 유리한 그런 방식, 그런 협상 방식은 이제 거의 드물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들도 대부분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같은 사람을 반복적으로 상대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 있어서 반복적으로 상대를 해야 하고 그리고 양측에 유리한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서 스스로에게도 성공적인 결과를 성취할 수 있고 그리고 협상 파트너와도 건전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날의 비즈니스 파트너십과 장기적인 관계의 상호 의존적 이런 세계에 있어서 양측에 유리한 결과가 아마도 유일하게 받아들일 결과일 것이다. 오늘날은.